걔들이 꼭 물어봐. 너 게이냐? 노숙하다 보면 인종차별 엄청 겪어요. 그 원래 그 유럽을 배낭여행 다니는 애들은 유럽 애들이 잘 없어. 걔들은 저기 쉐퍼스 타듯이 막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니까. 그러니까 미국 애들 아니면 오세아니아, 호주 애들 쪽이 많은데 얘들은 막 배낭여행을 우리처럼 달랑 배낭 메고 안 와요. 막 이렇게 막 텐트 다 달고 오고 그러잖아. 그런 애들이랑 친해지면 캠핑장을 가는 거야. 꼭 물어보거든. 나는 이게 장비가 없으니까 같이 자도 되냐? 그러면 걔들이 꼭 물어봐. 너 게이냐? 어, 아니다. 나는 어, 그렇지 않다. 그러면 이제 뭐 그렇게 같이 모여서 같이 잠도 자고 뭐 캠핑장에서 항상 파티를 하거든. 그러면 자기가 자기 먹을 건 들고 오잖아요. 그럼 나는 이제 맨날 그 생라면, 안성탕면, 이게 뭐 코리안 이게 힐링 푸드다. 독일 애들은 소세지 갖고 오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막 있어. 모여 앉아가지고 있으면서 놀다가 이제 내가 젓가락질 하는 걸 보여주면 애들이 막 신기해. 그럼 이제 베팅을 붙이는 거지. 라면 스프 안에 보면 미역 같은 거 있잖아. 이걸 네가 집으면 베팅한 거에 열 배 줄게. 그러면 애들이 막 일 유로씩 걸어. 그러면 일 유로씩 걸으면 열 명 걸면 십 유로 아니야. 한 명 이기면 그거 주면 되는 거야. 나는 손해볼 일이 없는 거지. 어, 그러니까 촥 하고 마지막에 이제 그렇게 해서 뭐 보통 기념품으로 뭐 팔찌 서로 교환하고 막 이런 거 하거든요. 꽤 괜찮아 그게. <laughs> 아, 그때 만났던 애들이 참 다 좋았는데. 이 썰만 풀어도 난 책 한 권 쓸 텐데.
지금 연락하는 분은 한 분도 안 계세요?
그 여행을 다니다가 알게 된 멕시코 애가 하나 있었는데 걔가 태권도를 하는 애였어. 그래서 한국에 대한 관심이 되게 높은 거지. 그 친구는 여행 끝나고도 한 거의 십 년? 이메일로 뭐 주고받고 그 친구도 태권도 사범이 돼가지고 멕시코 어느 도시에서 이제 뭐 살고 있다 뭐 이러면서 이게 결혼한다 뭐 이런 거 있죠. 뭐 어쩌라고 이런 거지. <laughs> 뭐 축하한다 뭐 이런 거.